감자는 남미가 원산지이며 남미 안데스 산맥에서는 잉카족이 오래전부터 감자와 옥수수 등을 식량으로 재배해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조선시대 순조 24년에 만주와 간도지방에서 두만강을 건너 도입되었다고 하며 북쪽을 통해 들어왔다고 하여 북감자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감자는 서늘한 기후를 좋아해 고랭지대에 알맞은 1년생 식물이며 기후 조건이 잘 맞아 우리나라의 감자 총생산량의 4분의 1을 강원도에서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감자에는 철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빈혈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는데 그중 철결핍성 빈혈에 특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감자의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돕기 때문에 짜게 먹는 식습관을 가진 우리나라 사람에게 좋으며 고혈압 환자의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감자의 풍부한 식이섬유인 펙틴은 유산균을 증식시켜 장의 건강을 유지해주며 변비를 예방 및 해소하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다이어트에도 좋은데 감자는 100g당 약 60칼로리로 칼로리가 낮고 탄수화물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포만감이 오래가기 때문에 다이어트 식품으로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GI 지수가 높기 때문에 과하게 먹을 경우 비만이 되기 쉬워 주의해야 합니다. 비타민C도 다량 함유하고 있어 피로 해소와 피부 미용에 좋은데 감자의 비타민C는 열을 가해도 손실이 적은데 감자의 전분 입자가 비타민C를 보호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특히 감자는 알칼리성 식품이기 때문에 고기나 쌀을 많이 먹어 산성을 띠는 몸을 중화시켜주는 좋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감자에는 솔라닌이라는 독성분이 소량 들어있어 적당량 먹거나 조리, 보관을 잘하면 문제가 없지만 너무 많이 먹을 경우 체질에 따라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솔라닌은 일반적으로 잎, 뿌리, 싹, 과실에 함축되어 있다고 하며 신선한 감자 100g에는 약 7mg의 소량의 솔라닌이 들어있어 중독 증세를 일으키진 않지만 감자의 보관 상태가 좋지 않거나 햇빛에 오랜 시간 노출되면 감자가 녹색으로 변하는데 이때 솔라닌의 양은 늘어나며 특히 싹, 껍질에 많은 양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 독성 물질은 감자의 아린맛을 증가시키며 30mg 이상 섭취할 경우 복통, 위장장애, 현기증과 같은 식중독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싹이 난 감자는 싹이 난 부분을 충분히 도려내고 녹색으로 변한 감자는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면역체계가 완전히 형성되기 전인 영, 유아는 위험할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자를 보관할 때는 구멍을 뚫은 종이상자에 넣어 햇볕이 없고 서늘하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보관해야 하며 사과 한두 개를 같이 넣어 보관하면 효소작용으로 싹이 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으며 보관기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